자, 이게 바로 안선영의 바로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바로 안선영의 안선영이에요. 양옆에 오늘 삐라삐라잖아요. <laughs> 제가 그동안 연애 특강을 쭉 진행을 하면서 사실 생각보다 너무 뜨거운 반응을 주셔서 좀 이게 너무 한쪽으로 혹시 치우치진 않나, 너무 여자의 입장에서 여자 인생 선배 입장에서만 얘기를 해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페셜하게 남자 쪽의 입장에서 공감해주거나 혹은 조언을 해줄, 그래서 오늘의 special guest 남성분 두 분을 모셨어요. 일단 인물부터 되게 훤칠하죠. 바로 김마통티비에서 활동 중이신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기영 에이케이에이 김마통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한 살 노총각, 마흔한 살 중소기업 노총각 역을 맡은 김마통의 배현호라고 합니다.
아유. 자, 첫 번째 사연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 더치페이 하는 남자.
언니 안녕하세요. 음. 전 스물여덟 살 인천 사는 여자입니다. 언니 근데요, 요즘 같은 세상에 저도 남자한테 기대려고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제가 쪼잔한 건지 한 번만 들어주세요. 남자친구랑 만난 지는 이제 삼 년 되어가는데요. 남자친구가 너무 빡빡하게 더치페이를 하는 건 아닌지 고민이 돼서요. 저도 당연히 더치페이에 대해서 긍정적이지만 남자친구는 정말 그날 쓴 돈을 일 원 단위까지 하나하나 만날 때마다 나누는데 왠지 조금 서운해요. 물론 가끔 그렇게 똑 부러지는 모습이 멋있게 느껴서 연애 초반엔 좋았는데 문제는 최근 일이었어요. 얼마 전 제 친구들과 술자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이거 맞나요, 톤이?
근데 제 남자친구가 제 친구들을 보고 싶다고 처음으로 자리를 함께 했어요.
아.
너무 분위기도 좋았고요. 솔직히 여기서 내심 기분 좋게 자리하고 남자친구가 좀 제 기를 세워주려고 혹시나 계산을 해주지는 않을까 기대를 했어요.
음.
그럴만하죠. 그죠?
설마.
근데 그 자리에서 너무 위풍당당하게 자리를 마무리하면서 제 친구들에게
자, 여러분 깔끔하게 더치페이 합시다.
이렇게 크게 외치는 거예요. 정말 순간적으로 저는 술이 확 깨면서 실망하고 꼭 그렇게까지 했어야 했냐며 그 부분으로 다퉜어요. 부가세까지 얘기하면서 누구 카드로 긁는 것까지 고민하는 이 남자한테 너무 서운해요, 언니.
아,
이거 괜찮은 걸까요? 저는 일단은 노코멘트하고 두 분의 의견. 저 남자의 저런 심리.
저도 일단 절해본 적까지는 없는데 저 너무 극단적으로 가신 게 아닌가.
근데 요즘 분들은 그 철저하게 더치페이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뭐 데이트 통장도 같이 만들고 막 이런 거는 현명하게 좋은데 당연히 어떻게 남자가 더 항상 내요. 똑같이 내는 건 좋아.
음.
근데 정말 일 원 한 장, 부가세, 누구 카드 포인트까지 쌓을 거냐.
음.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기생해서 뭐 얻어먹 이런 마인드가 전혀 없이 평상시에 일 원 한 장까지 더치페이 하자는 것도 뭔가 되게 똑부러져서 좋다, 매력으로 느낄 정도로 현명한 여성인데 내 친구들 처음 보는 자리잖아요.
음.
그렇죠.
좀 그런 묘한 자존심의 문제가 있는데 그럴 때는 사실
그게 문제예요.
너무 비싼 걸 먹은 거 아닐까요? 너무 비싼 걸.
어, 그럴 수도 있어.
뭐, 뭐 그래봤자 뭐 얼마나 뭐 가서 뭐, 뭐 오마카세를 먹었겠어. 그래봤자 뭐 이자카야 아니면은 그냥 술집이었을 텐데 뭐 진짜 몇십만 원 이렇게 나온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한 십몇만 원 이렇게 나왔을 텐데 저래버리면 친구들이 어, 야, 걔는 좀 너무 계산적이야 막 이러면, 그래도 남자의 본능이, 저 제가 아들을 키워보니까 전 진짜 시엄마 아들이 이해가 너무 안 돼서 너무 많이 싸웠었는데 아들을 키우니까 좀 이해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남자들은 우르르 있을 때 뭔가 단체로 있을 때 본인이 좀 되게 이렇게 리드하고 싶어하는, 센
네.
음, 음, 음.
척하는 게 있어서 그때만 잘, 오 이렇게 해주면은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우리 아들도 막 저랑 둘이 있을 때 엄마 사랑해 찌찌 이렇게 하는 애인데 자기 하키장에 내가 가면 엄마 물 뭐 이렇게 안 쳐다봐요.
예. 예.
괜히. 그러고 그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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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면 집에 오면서 엄청 조-, 조-, 기분이 좋아가지고 뭐 저저저 하거든요.
예. 예. 예.
사실 이거는 이 두 사람이 주인공이라서 굳이 나머지 들어와서 들러리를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와주면 모임을 호스트 한 사람들이 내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조, 조용히 여자친구만 불러서 우리 둘이 내자 이번 뭐 내 카드로 딸 테니까 그럼 다음 달에 뭐뭐 할 때 그날 뭐 기념일 저녁이랑 점심은 네가 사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지. 그거를 굳이 친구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난 너무 창피해서 만나기 싫을 것 같아. 만약 여자친구가 오빠 뭐 우리 친구들이 오빠 보고 싶대 해서 갔어.
네네.
근데 사실 이제 지금 막 마통 돌리고 있고 돈이 없어.
네. 네네네.
근데 이제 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 나는 오만 원 선까지 생각했는데 한 십이만 원 나왔어.
음,
약간 부담돼. 이럴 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내, 낸다? 내고 다음 달 처절하게 박살난다? 아니면은 더치페이 얘기한다?
음. 저는 일단, 일단 낸다.
그치? 남자는 좀 그렇지.
예, 예, 예.
어.
그냥 데이트 통장 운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 같이.
서로 이번 달 십만 원씩 내고 그 이십만 원 가지고 그걸로 결제하고 그렇게 하면은
저 보통 저런 거는 이제 비즈니스 관계에서 이런 단의 한가까지 하지 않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데이트해본 게 현우 씨는 언제세요?
그 부가세 얘기하는 게.
저 한 사 년 전?
아, 되게 오래됐구나.
네.
유튜브를 하면서 그럼 연애 생활이 끊긴 거예요?
하면서 그렇죠. 아, 근데 저는 이 사연 읽으면서 옳다 그르다를 제가 뭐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저 반대 상황이 한번 있어봤어요.
네.
제가 학생 시절에 이제 친구들하고 술을 먹는데 공교롭게도 이제 돈이 없으니까 여자친구가 그냥 옆에서 이렇게 앉아갖고 제 주머니에 자기 카드를 이렇게 넣어준 적이 있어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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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슬쩍.
너무 기분이 좋았다, 그 당시에는. 그래서 뭐 이 남자친구분도 그 당시에 그냥 기분 좋게 팍 내줬으면 둘 사이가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응.
맞아, 맞아.
아니면 남자친구가 저렇게 할 것 같았으면 미리 슬쩍 카드 이렇게 해놓고 자, 오빠가 계산한다고 해. 나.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사전에 이렇게 좀 해놨으면은 마무리가 됐을 텐데.
그런 거, 그런 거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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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둘 다 요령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해요.
음, 음.
저는 이걸로 헤어지는 건 아니지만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한번 할 필요 있는 것 같아요.
음.
적어도 내 친구들 앞에서 내 체면값으로 오빠가 한 번쯤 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거기서도 꼭 더치페이를 하자고 먼저 리드해서 얘기를 했어야 됐을까? 나 너무 섭섭해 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만약 이렇게 했어.
음.
근데 남자친구가 아 그랬구나. 어 나 몰랐어. 난 진짜 그냥 그래도 되는 줄 알고.
하면 다행인데, 야 그게 뭐가 서 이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앞으로 결혼까지 가더라도 계속 싸우지 않을까?
파국으로. 맞아 맞아요.
근데 이 상황을 봤을 때는 왠지 파국으로 <laughs> 갔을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미 이 사연 소개될 때쯤에
네. 네.
아니면 아예, 아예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아직 안 하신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말하기가 좀 찜찜하니까 아직까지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물어보는 거지.
사실 이 관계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터놓고 얘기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들도 꽤 있거든요.
어. 근데 솔직하게 솔직하게 남자 입장에서 더치페이를 얘기를 이런까지 한다는 거는 그렇게 여자를 심하게 남자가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서로 혼자 생각하면서 꼬리고 이러잖아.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니지, 무조건 사죠. 저는 연애할 때 지금 와이프한테 소고기 사주고 막 한우 사 먹이고.
소고기를 사줬어요?
아니 근데 솔직히 그런 얘기 있잖아요. 남자가 연애할 때 해주는 게 이 남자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호의의 최선인데, 연애할 때도 이 정도면 사실 세월이 지나거나 결혼해서 현실적으로 가면 더 드라이해질 텐데, 나는 한번 고민해 보세요 라고 얘기하고 싶네.
맞아요. 맞아 맞아.
만약 여동생이야. 오빠, 내 남친이 내 친구들 앞에서까지 누구 카드로 포인트하고 긁을 건지 부가세 얘기하면서 이런까지 다 나눠내자 그래.
네.
나 얘 사귀어 말어?
바로 그냥 그만 만나라고 저는 얘기하죠.
어, 남자로서 야, 야 때려쳐.
네. 남자로서. 네. 너무 여성분한테 돈을 아끼는 그런 거는 조금 아무래도 사랑한다면 좀 더 쓰는 게 맞지 않나.
남자는 이제 처음 연애할 때는 진짜 막 간세게 다 빼주죠. 맞아.
그치, 뭐가 여자한테 눈이 씌이면 여자 입장에서도 또 약간 이게 좀 간사해 보이나? 남자친구의 친구들을 만났는데 야 오늘 내가 쏠게 안 하고 야 오늘 더치페이 알지? 이러면은 되게 생활력 있고 똑부러져 보이고, 근데 왜 내 친구들을 하고 있을 때는 그래도 저희 오늘 더치페이신 거죠? 하면은 되게 치사해 보이고, 이것도 사실 사회적 통념 같기도 해.
네.
오빠 오빠 친구들 한번
그러면서 남자친구의 반응을 보는 거죠.
어, 좋네, 좋네.
보자. 아, 그래서 어, 오빠 이렇게 해놓고 자 오늘 더치페이예요.
네.
깔끔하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laughs> 그쵸.
어, 그 다음에 남자친구랑 한번 얘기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예.
역지사지 좋은 방법인데? <laughs> 고민 해결. 자, 다음 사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NS 이벤트를 강요하는 그녀라는 사연입니다. 자, 삼십 대 초중반 남자니까 우리 현우 씨가 한번 읽어볼까요?
연애기간 일 년 육 개월. 저의 여자친구는 내조의 여왕입니다. 먹는 것부터 가고 싶은 것까지 제 행복이 자신의 행복이라고 하는 너무 좋은 여자친구죠.
오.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 그녀는 저보다 유복한 집에서 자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고민. 그녀가 저에게 딱 하나 바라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이 맞추기가 너무 힘듭니다.
딱 하나 말하는데 왜 맞추기 힘들지?
바로 이벤트. 여자친구는 화이트데이, 빼빼로데이, 뭐 블랙데이, 삼겹살데이, 뭐, 어, 백 일, 어, 모든 이벤트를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길 원하는데 직장인인 저로서는 하나같이 모두 챙기기가 힘이 듭니다.
투투. 투투데이.
블랙데이에는 유명한 수타 짜장면을 먹으러 가야 한다며 왕복 여섯 시간 짜장면 맛집을 가야 한다거나, 삼겹살데이에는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삼겹살 케이크부터 부산에 이 명이서 가면 오십만 원 거뜬히 나오는 셀럽 삼겹살집을 가야 한다거나, 직장인으로서는 너무 완벽한 그녀는 제게 너무 과분하지만 집안도 돈벌이도 평범한 저에게는 현실적으로 너무 괴리감 있는 이 연애를 끝내야 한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녀도 평소 저에게 제가 바라진 않지만 선물도 많이 해주고 챙겨주지만 저는 정말 괜찮으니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제 진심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아, 사연이 너무 길다.
자존심이 상했지만 아, 여자친구에게 제 주머니 사정이 이러니 조금만 이해해줄 수 없냐고 얘기를 해보기도 했대요.
사연이 너무 기네.
하지만 그녀가 울면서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 게 그렇게 아까워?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음.
한 달에 한두 번 꼴 SNS 이벤트. 물론 저축 줄이면 할 수 있습니다만 다만 제 성격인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너무 사랑하는 그녀. 하지만 부족한 저는 그녀 곁을 떠나는 게 맞겠죠? 나는 좀 모르겠어. 이제 이게 너무 애엄마 모드라 그런가? 이벤트에 목숨 거는 거는 솔직히 전 여자지만 좀 이해가 안 돼요. 저는 뭐 기념일, 이벤트, 스페셜 데이 뭐 이런 거 별로 안 따지거든요.
음.
왜냐면 선물도 저는 아무 날도 아닐 때 하는 게 더 감동인 것 같고, 꽃 한 송이를 사줘도 이거는 아직도 본인의 삶을 사는 것보다 보여주기 위한 연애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보다. 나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대접받아 라는 아직 유아적인 사고방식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좀 이런 거 이해해줄 수 없냐라고 얘기까지 했다는데, 그럼 반대로 너 나랑 결혼하면은 우리 집에 한 달에 두 번씩 제사가 있는데 네 시간씩 차 몰고 우리 집 가서 전 세 시간 붙여야 돼 이러면은 여자분도 싫어할걸요?
음. 그렇죠.
어, 거의 그 정도잖아요.
그렇죠.
강요잖아. 너무 과한 이벤트를 그것도 한 달에 한두 번? 스트레스 받아가면서까지 만나야 되나? 만약에 이벤트 좋아하는 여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마통 씨는?
원래 제 지론인데 이벤트는 많이 하면 안 된다. 안 하다 어쩌다 한 번씩 해야지 감동이에요.
어, 어, 어.
자주 해주면은 사람이 계속 더 다음 걸 바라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안 하다가 오다 주웠다 이런 식으로 지나가다 뭐 예를 들면 어 저거 되게 이쁘다 하고 지나갔던 게 있어요. 그럼 그런 거 이제 적어놔요. 근데 이제 그게 또 고도의 전략인 거죠. 이 여자를 꼬시기 위해서.
아. 아하.
그래서 그녀의 생일 때 이제 그런 거 뭐 예를 들면 저희가 강릉에 여행을 갔는데 인형이 있었는데 그게 되게 이쁘다고 얘기했던 게 있어요.
어. 음, 음.
그걸 이제 적어놨죠. 다음 연도 생일날 그거 강릉에서 사다가 그걸 줬죠.
어머, 강까지 가서. 어머, 로맨틱.
예. 그래서 지금 결혼에 골인. 그런 식으로 좀 거창한 거보다 여자분들은 좀 이렇게 조그만 거, 이 남자가 진짜 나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기억해 주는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주면 그게 이벤트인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딸기인데 맛있는 딸기 보면 사다가 문 앞에 딱 걸어놓고 가고 이런 거에 되게 심쿵하거든요.
맞아 맞아.
제가 봤을 때 여자분은 조금 아무리 뭐 러블리하고 뭐 이렇게 뭔가 피지컬적인 매력이 있다 한들 계속 만나기는, 만약에 내 남동생이 그러면 야 때려쳐, 야 여자 많아, 난 이렇게 얘기해 줄 것 같은데.
저 같아도, 저 같아도 헤어지라 그럴 것 같아요.
지금 현우 씨는 연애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너무 이상형의 여자야.
네. 네.
너무 마음에 들어. 막 하루하루가 행복감에 넘쳐.
음.
근데 자꾸 이제 비싼 이벤트 해달라 그러고 오빠 맨날 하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두 번 그것도 못 해줘? 막 이러면 어떡할 거예요?
너무 자주 하는 게 문제긴 한데 간을 떼서 어디다가 좀 갖다 팔아야 되나 이거. <laughs> 너무 자주 하는 건 문제지만 나는 오히려 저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이 더
아 근데 오늘은 여기 가서 뭐 먹고 싶고 저기 가서 뭐 해야 되고 맛집 찾아놨고, 아 이거 이렇게 지정해 주는 게 어 맞아.
그렇죠. 오히려 그게 훨씬 편해요.
시킨 대로 하기만 하면 되네.
어 그럴 수도 있네.
그러네요.
근데 한 달에 한두 번은 너무 심하죠.
블랙데이, 투투데이 이런 건 빼자. 딱 크리스마스, 우리 뭐 만난 날, 뭐 몇백 일, 생일 이렇게 다섯 개만 해.
네네네.
그 정도면 뭐.
그래 내고 한번 해볼 만하다.
그럼요.
그래 그거 정도는 이해해줘야 진짜 사랑 아니야? 너무 근데 또 그렇게 막 씩씩한 척 나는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나 이런 거 안 좋아해, 나 꽃 돈 아까워 막 이랬더니 이게 너무 또 그렇게 인이 박히니까.
음.
제 생일이 겨울이란 말이죠.
네.
근데 항상 그 본인이 속한 그 스키 모임이 있고 본인이 또 막내예요. 다 형들이랑 다니는데 항상 그 스키 투어를 일본에 떠나는 게 꼭 제 생일을 끼워서 떠나게 되는 거예요.
아, 개커네.
왜냐면 그 패키지가 있으니까 같이 걔를 들어서. 그래서 첫 해는 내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뒀어요.
네네.
아, 생일 선물로 이제 하다 하다 독박 육아 주고 가는 거야? 잘 갔다 와. 그래, 그러고 말았어요. 갔다가 뭐 미안하니까 괜히 막 뭐 애기 신발이랑 뭐 온갖 잡다구리 과자랑 이런 거 막 이렇게 막 사갖고 오기는 그냥, 그냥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냥 마음으로 결심했죠. 앞으로 평생 내 생일 파티는 나는 내 친구들하고 해야지. 솔직히 되게 좀 처음에는 되게 섭섭했는데 이젠 좀 제가 늘 말씀드리죠. 결혼 생활에 필요한 건 뭐다? 적당한 포기. 아, 그냥 기대하지 않아요. 기대하면 화가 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아, 어쨌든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횟수를 줄이는 걸로 결론을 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잘 챙겨보고 있는 이십 대 후반 여자 구독자입니다. 결혼 관련해서 고민이 있는데 조언을 구할 곳이 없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어머나.
위로 여덟 살 차이 나는 남자친구와 구 개월째 연애 중인데 지금 이 남자친구와 결혼을 해도 될지 고민입니다. 저는 아직 모아준, 모아둔 돈은 많이 없지만 이, 삼 년 안에 열심히 모아서 결혼을 하고 싶어요. 근데 남자친구는 결혼을 엄청 하고 싶은 것 같진 않아요. 어? 여덟 살 더 많은데?
음.
저한테 가볍게 만나는 건 아니라고 했지만 이 년 안에 결혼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줄 수가 없대요. 결혼은 우선순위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근데 이해는 가는 게 남자친구는 예전 사업으로 빚도 조금 있어서 모아둔 자금도 많이 없고 새로운 직무에 도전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거 생활에 버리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 얘기를 하던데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아, 남자친구도 이혼 가정에서 자라서 좀 결혼 쪽으로는 생각이 좀 음, 강해요.
음.
선영 언니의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너무 사랑은 하는데 결혼에 대한 확신을 안 주는 남자.
저도 그런 생각이 되게 셌었는데 안정적인 상황에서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강박 같은 게 남자들이 좀 있을 수 네.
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그럼 현우 씨도 본인이 아직 안정이 안 됐기 때문에 어, 연애나
안 한 거죠, 그동안. 네. 저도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은 있었는데 내가 안정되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미루다 보니까 이게 헤어지게 되고.
음. 음.
근데 저는 거기서 원래 그런 생각이 있었다가 완벽한 상황에서 결혼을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완벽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완벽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완벽이란 상황은 없지.
그러니까 결혼만 계속 미루게 되고 나이는 먹어가고
음. 그럼 결정적으로 지금 아내분하고 얘랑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된 순간이 어떤,
놓치면은 다시는 못 만나겠다, 이런 여자래.
예를 들어서 어떤 부분에서?
어 그냥 저는 딱 처음 보자마자 되게 처음 보자마자 반했어. 얼굴, 뭐 외모, 뭐 몸매, 뭐 전체적인 분위기 그런 게, 그러니까 제가 딱 좋아하는 이성상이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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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뭔가 그 반듯하고 착하고 이렇게 착한 여자를 지금 다시 못 만나겠다 이런 생각이 제일 컸.
섭외를 했더니 이왕이면 좀 주말에 불러달라고, 집 밖에 너무 나오고 싶다고.
자기야, 정말
누나, 누나 이왕이면 저 주말에 좀 불러주세요.
난 너무 첫사랑과 결혼한 거에 감사해. 하늘에 감사해.
누나, 나, 나 너무 집에서 좀 탈출, 탈출하고 싶어.
자기야,
제발 불러주세요. 출연료 필요 없어요. 저 고정하면 안 돼요. 아까 막 그러던데.
현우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어, 뭐 저도 뭐 저 생각에 되게 동감하고 남자 쪽에서 조금 덜 좋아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여자친구분께서 저렇게 결혼하고 싶어서 직접적으로 말을 건네는데 그거를 계속 뒤로 미룬다면 어, 결혼할 생각이 없다는 거 아닌가.
빚만 있고 돈도 없고 그리고 뭔가 좀 상황이 안정적이지 않아서 내가 너한테 뭘 약속을 해줄 수 없다 이런 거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의외로 남자들도 꼭 왜 남자가 프로포즈 해야 돼요? 용기가 안 나서 내가 누구 한 명까지 더 책임질 만한 여력이 없는 것 뿐이잖아요. 이럴 때 오빠 가진 거 없어 괜찮아. 오빠 우리는 봐봐, 우리 이천이십육 년 사월 삼십일 결혼하는 거야. 그때까지 오빠 우리 데이트 비용도 아끼고 오빠 나한테 딱 한 달에 이십만 원씩만 줘. 신혼여행비 내가 지금부터 모을 거야. 이러면서 이, 똑같은 데이트를 해도 둘이서 닭발 하나에 소주를 깡소주를 먹더라도 편의점에 새우깡에 맥주를 마시더라도 이렇게 해주는 여자친구면 남자가 엄청 의지될 것 같지 않아요?
음. 그쵸.
특히 본인이 지금 상황이 소위 불알 두 쪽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괜찮아 나 오빠만 있으면 돼 뭐 이래주면은 더 진짜 사랑하고, 확실히 남자들은 제가 주변 남자 후배들한테 특히 남자는 무조건 결혼해야 안정이 되고 그냥 괜찮다 싶으면은 결혼해서 맞춰가면 돼.
완전 의지되죠. 음, 음.
이게 남자는 무조건 안정이 돼야 더 자리를 잡고 얼굴도 펴요. 김마통 씨 지금 결혼하고 얼굴 핀 거야. 옛날에 보도 못했다는 소문 있어요.
네, 얼굴 폈죠. 자기야, 얼굴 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지금 뭐 애기 때문에 조금 잠을 못 자서 헬스하긴 하지만 확실히 안정감이 주는 게 남자 사회생활 할 때 훨씬 더 좀 빛나게 해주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기가 진짜 이분이 그냥 남자친구가 돈이 없어서 고민하는 거라면 시원하게 아니 나는 아무도 없어도 돼.
음.
나 사랑해주는 마음. 그리고 둘이서 같이 지금 또 모으자.
음.
아, 오히려 여자 쪽에서?
어. 그래서 청혼하는 거야.
어.
이 년 뒤 며칠 날 결혼할 거야. 그 마음이면 오빠 나 계속 만나고 한번 승부수를 강하게 던져봐요.
음.
좋죠.
만약에 제가 저 입장의 남성분이라면 어, 진짜 정말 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저거랑 똑, 똑같은 상황이 제가 있었는데, 누나를 제가 어렸을 때 만났었는데,
믿음이 가고.
아,
제가 사랑했어요.
어, 사랑했, 아, 사랑했지.
사랑 안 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누나는 결혼을 원했고 저는 아직은 결혼 생각이 없었어요.
음, 나이가 있으니까. 하기는 조금, 어, 어.
근데 이게 사랑 안 한 게 아니야.
음,
너무 사랑했어. 그래서 제가 그냥 헤어지자 그랬어요. 내가 붙잡아 두고 있는 게 좀 예민하잖아요. 나이에 대해서.
음,
난 몇 살 이전까지 꼭 갈 거야 라는 게 꼭 있으시더라고요, 여자분들은.
음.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대해서 확신을 줄 수 없으니까 지금 당장 결혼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나세요 라고 헤어진 적이 있거든요.
진짜 약간 결혼이라는 거는 이제는 결혼해도 되겠다 싶은 타이밍에 결혼하자고 하는 상대가 나타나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타이밍.
되게 세기의 사랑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타이밍이 딱 맞는 포인트가 있어요.
음.
이십 대는 너무너무 어리고 좋은 나이고요. 스물아홉 살보다 서른한 살이면 엄청 뭔가 내가 되게 별론 것 같죠. 안 그래요. 근데 어떤 서른한 살이 되어 있을지를 본인이 정하시면 될 것 같고, 늘 얘기하듯이 남자친구한테 애쓰는 에너지를 좀 절반으로 줄여서 나한테 쓰세요. 어떻게? 운동하고 책 보고 내 취미생활. 결혼하잖아요. 내가 나한테 쓸 시간이 진짜 없어. 거기다 애까지 태어나죠.
음.
나는 없어. 그러니 부디 지금 싱글일 때 자기 개발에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서 함께해 주신 우리 김마통티비의 김마통 씨와 우리 현우 씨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또 아, 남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어때? 하는 사연 있을 때 또 모셔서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연애 고민 상담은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 좋댓구알 아시죠? 안녕!